안녕하세요. 여기는 일본입니다. 자전거 길을 걷고 있어요. 자전거를 타야 되는데 약간 경사지니까 힘들어서 지금 자전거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시마나미 카이도라는 자전거길, 일본에서는 가장 아름답기로 유명하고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7대 안에 든다고 하더라고요. 70km고요. 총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시마가 섬이고 나미가 파도거든요. 그래서 섬과 파도가 다니는 길, 그 길을 자전거를 타고 여행을 하는 거죠. 너무 낭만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갑자기 여기가 오고 싶어서 히로시마 공항으로 들어왔고요. 거기 공항에서 버스랑 JR 전철을 타고 1시간 반 이동을 해서 오노미치였나? 거기 시작점에서 자전거를 대여하고, 제가 처음에 그 설명 없이 시작한 것 같아서 갑자기 영상을 켜게 되었고, 처음부터 한번 제 여정을 같이 가보시죠. こんにちは。ここから借りて今治、はい、返却してもいいですか？
大丈夫です。
あ、はい。電車に乗るのが下手なんです。大丈夫ですか？
多分。
<laughs> 多分ですか？
先。
何がいいかな。
うーん、楽なのはこれです。
うん。あ、乗ったことがありませんから心配なんです。
こっちは乗ったことあるのなら大丈夫です。
はい。はい。で、
サイクリングしていくんでしょ。
うん。
最初の島は向島、フェリーで。
はい。
フェリーはね、今度は反対側、向こう側へ200メーター行ったらフェリー乗り場。
はい。
フェリーは10分おきぐらいに来るから、フェリーの中で110円払ったら渡れます。
うん。ああ。
渡った後はね、このブルーのラインが、 blue dot line が cycling road ね。
うん、はい。
で、道路は青い線と、青い線、はい。
青い線、はい、はい。
だいたい今日泊まるとこまで3時間。
3時間。
はい、ここは3 時間。
この部分です。
瀬戸だ。
3時間ですか？
ああ、ちょっと4時間かかるかもわからん。ここら辺まで3時間ね。
あ、そうですか。はい、はい。
最終的にはここへね、行ってください。
うん、はい。이게 제 자전거라고 하네요. ヘルメットは、あ、はい。
ヘルメットは自由にかぶっていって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우선 페리를 타보시죠. 굉장히 지도나 안내판이 잘 돼 있는데 지금 있는 곳은 첫 번째 섬인 무카이시마 섬이고요. 오늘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섬까지 갈 거고 거기서 숙박을 할 거예요. 저 여기서 출발했거든요. 출발을 해서 거의 안 벗어났어요. <laughs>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바리가 73km 남았네요. 그러면 70km보다는 조금 더 먼 구간인가 보네요. 잠시 멈춰서 선크림 바르고 가겠습니다. 별로 타는 거 예전에는 괜찮다 생각했는데 햇빛이랑 나이는 궁합이 안 좋은 것 같아. 팔에 많이 탈 것 같아. 아! 난리가 났어요. 아, 이런 기름기에다가 가방 질려나? 아, 이거 이거 너무 멋있죠? 와, 이런 걸 하고 싶었어요. 바다 옆에 딱 끼고 달리거나 걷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어쨌든 탁 트인 공간에서 내가 감상하면서 계속 할 수 있는 무언가를 하고 싶었는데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겠습니다. 아이스크림 하나 받으려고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빨리 먹고 가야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순식간에 다 먹어서 진짜 맛있다. 이제 2.5km만 더 가면 첫 번째 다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저 위를 자전거를 타고 올라간다는 건가? 해수욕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네요. 이렇게 계속 바다를 끼고 자전거를 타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조금 여유가 생겨서 한 손으로는 고프로를 잡고 한 손으로는 자전거 핸들을 잡으면서 운전을 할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이노시마 브리지가 곧 나오나 봐요. 이렇게 잘 타시는 분들은 저렇게 빨리 가세요. 여기는 이렇게 신비롭네요. 보행자 거리도 있어요. Pedestrians. 그래서 오른쪽은 보행자 걸어서 갈 수도 있고 bicycle이나 그 motorbike, 오토바이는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잘 돼 있네요. 이제 다리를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다리 처음 와봐요. 자전거로. 첫 번째 다리를 빠져나왔어요. 꽤 길었어요. 근데 더 이상 촬영은 못할 것 같아서 그냥 카메라를 껐고 자동차가 왔다 갔다 하니까 그게 좀 저는 무서웠던 것 같아요. 내리막이다! 이야, 내리막이에요! 다리를 건너서 두 번째 섬으로 들어왔습니다. 두 번째 섬으로 들어오니까 첫 번째 섬에 비해서 뭐 상점가나 자판기 이런 게 거의 보이지가 않네요. 야자수 있네요. 너무 멋있다. 근데 야자수 그 뒤쪽에 뭐야? 공룡인가? 하얀 색깔 공룡? 이 뭐지? 갑자기? 여기가 어찌 섬이긴 하지만 본토에서 그렇게 많이 떨어져 있지 않다 보니까 접근성도 좋고 약간 본토에서 이어진 그런 느낌인데 멀리 가지 않아도 완전 색다른 분위기, 그런 섬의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제가 건너는 두 번째 다리인 것 같습니다. 네. 저기 또 올라가야 된다는 말인가? 이쿠지 브리지 여기로 가는 길인가 봐요. 계속 오르막길. 아, 다리가 견뎌나질 못하고 있어요. 제가 어제 밤을 새우고 바로 비행기를 타고 한숨도 안 자고 이동 이동해서 바로 자전거를 타려고 하니까 이런 데가 있다니. 두 번째 건너는 대교 이쿠치교입니다.
또 여유가 생겨서 이제 한 손으로 핸들을 잡고 한 손으로 촬영을 하면서 커브를 도는 대나무 숲이다. 이야! 여기는 아예 이게 인도랑 자전거 전용인 것 같아요. 차가 전혀 안 다니는 게. 지금 세 번째 도착한 섬은 이쿠지마 섬이고요. 제가 오늘 여기서 숙박을 합니다. 지금 다리를 건너서 여기 도착을 했고, 이렇게 쭉 2.3, 2.2, 2 더 가서 세토다 여기서 숙박을 하거든요. 지금 시간이 자전거 타기 너무 좋네. 이 길도 너무 예쁘다. 뭐 이렇게 조경을 열심히 하셨을까? 와, 옆에는 바닷가. 여긴가? 숙소가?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予約しました。
あ、予約、はい。
はい。
そしたら、チェックインですかね。
はい。
自転車が屋根ないけど大丈夫です。
はい。
ここ、
はい。
はい。暑いです。
はい、暑かったです。
<laughs> これはゴミかな。
<laughs> あ、ゴミ、はい。
ゴミじゃもらっちゃいます。
あ、
もう捨てて大丈夫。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아, 미안하게.
中でチェックインできるんで、中行ってもらったら大丈夫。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開けます。はい。で、お客様のベッドですね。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ごゆっくりお過ごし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失礼します。
간단하게 씻고 이 밖에 이렇게 벤치에 앉아서 저녁을 먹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머무는 그 게스트하우스 겸 호텔 겸 이렇게 식당인데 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여기가 식당이고 여기가 여기 호스텔? 호텔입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들어가는 길에 뭐 술이라도 바에서 한잔 할 수 있으면 하고 오늘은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숙소 옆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아침을 간단하게 먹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시가 레몬이 유명하다고 해서 레몬 머핀을 시켜봤습니다. 오늘 이틀 차고요. 제가 있는 이곳에서 이제 이마바리 45km 오늘 하루 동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날 아침에 이제 페달을 또 밟으니까 바로 아프네요, 무릎이. <laughs> 야자수 이거 너무 좋다. 와, 왜 여기 안 유명한겨? 아, 나만 몰랐나? 와, 너무 멋있습니다.
確認します。
今、パチ言うたけど、確認してください。
はい。はい。あ、いいですね。
いいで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저는 히로시마 공항으로 들어와서 거기서 버스 타고 JR 전철 타고 해서 여기로 시작을 했는데 반대편 마츠야마 공항에서 들어와서 반대로 시작하실 수도 있어요. 예. 두 구간 다 안내 이정표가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평지에다가 이렇게 바다를 끼고 야자수 옆에 두고 달릴 수 있으니까 제주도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오키나와 같기도 하고 이 구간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네, 예쁜 구간이 많이 있었지만 여기가 압도적으로 저는 마음에 드네요. 세 번째와 네 번째 섬을 잇는 세 번째 다리가 나왔습니다. 타타라 다리고요. 요렇게 언덕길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경사가 3%래요. 1.2km 경사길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자전거를 잘 평소에 안 타다가 오래간만에 타는 사람들은 이렇게 약간의 경사도 힘드네요. 자전거를 이렇게 막 전문적으로 타시는 분들 진짜 하루에도 몇십 킬로미터씩 막 달리잖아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와, 체력적으로 달리는 거 이상으로 자전거 타는 것도 힘든 것 같아요. 이야, 보트나 택시나 다른 교통수단으로 혹시 뭐 문제가 생기거나 수리가 필요하거나 뭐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서비스가 되게 중간중간에 잘 돼 있어요. 영어도 하실 수 있고요. 여기는 아예 오토바이랑 자전거 갈 수 있는 길이 나눠져 있네요. 너무 좋다. 우와. 바다 위에 있는 다리 위에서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정말 흔치 않으니까 되게 신기하고 재밌는 경험이에요. 여기가 딱 히로시마랑 에히메현의 중간인가 봐요. 다리 위입니다. 자전거를 많이 타보질 않아서 자전거 도로라는 게 이렇게까지 잘 돼 있는 건지 몰랐어요. 아주 아주 저 같은 초보도 아주 쉽게 잘 돼 있을 정도로 이렇게 파란 선을 계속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섬으로 들어왔습니다. 실시간으로 내 피부가 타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햇빛이 강해요. 땀, 아우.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한 병 안 가지고 왔어요. 주변에 편의점 자판기 없습니다. 찾았다! 찾았다, 자판기! 와! 물은 140엔. 물을 항시 구비해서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laughs> 네 번째 다리죠. 오미시마 다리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저히 오르막길 안 되겠어서 끌고 가고 있어요. 아이고 힘들다. 엉덩이도 아프고. 자전거를 계속 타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어떻게 타시는 거지? 오, 여기 지금 이마바리까지는 32km. 제가 시작점에서 오늘 한 15km 정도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바다 위 다리를 지었는데 인도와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는 그런 다리를 본 적이 있었던가. 와, 넓다 넓어. 이번 다리는 좀 짧았네요. 다리를 또 건너오면 이렇게 이런 풍경이에요. 이것도 너무 좋고, 와, 여기 엄청난 조선업이네요. 일본도 조선업으로 굉장히 알아주잖아요. 여기가 일본의 그런 선박 만드는 30%가 여기서 만들어진다고 그렇게 읽었던 것 같아요. 28km 남았습니다. 편의점이 안 보인다고 했는데 신규루처럼 로손 편의점이. 시원하다. 몸 닦는 거 이거 하나 사고 이것도 하나 사고요. 이거 맛있겠다. 아, 일본 아이스크림 맛있잖아. 근데 더워서 이거 과일로 가겠습니다. 이거 포도알 아이스크림. 갈비랑 김치가 들어간 삼각김밥. 점심 먹을 멋진 공간이 나왔네요. 갈비와 김치의 콜라보 요 삼각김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푼을 안 가져왔어요. 마셔야겠습니다. 점심 맛있게 먹고 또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몇 번을 다리를 건너고 있는데 다리를 건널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다리를 지날 때랑 그다음 다리에서 지나서 다음 섬에 내려갈 때, 너무 좋습니다. 이로써 다섯 번째 섬인가요? 오시마 섬으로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섬인 오시마 섬으로 들어왔고요. 여기가 언덕이랑 그다음에 산길이 많다고 <laughs> 조금 고비가 예상이 되지만 열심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런 데 들려서 점심 먹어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동네 맛집? 네, 아쉽네요. 이마바리까지 17.1km 남았습니다. 몇 시간째 이렇게 땡볕에 자전거를 타니까 진짜 온몸이 익고 있습니다. 와, 와, 바다다! 와, 와, 멋있다.
마지막 이 여행의 하이라이트고요. 가장 긴 다리입니다. 쿠루시마 카이도 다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6번째 섬이고 7번째 다리를 건너는 거죠. 와, 언제 이걸 다 했대 싶습니다. 다리 위를 달리잖아요. 그냥 하늘길을 달리는 그런 기분이에요. 밑에는 바다가 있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위가 너무 예뻐서 못 지나겠어요. 계속 중간에 서서 사진 찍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가 최장대교고요. 4.1km고 현수교가 3개가 합쳐진 그런 최장대교입니다. 건넜던 다리랑 달리 진짜 4.1km라는 게 실감이 나는 게 달려도 달려도 끝이 없어. 속도도 잘 안 나고 약간 언덕길에다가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있어요. 이제 다리를 지나서 이마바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이마바리에 도착했습니다. 예, 내리막이다. 이제 섬은 끝났고 이마바리라고 이제 본토로 들어왔습니다. 가뭄의 단비처럼 비가 나쁘지 않아요. 여기가 자전거 반납소인 것 같아요. こんにちは。返却はい。
はい、お疲れ様でした。
자전거 진짜 많다.
今治駅になってますけど、いいですか、ここで。
ここで、はい。
ここ中央ですけど。
中央は、これで、あ、はい。
中央。ここでもいいんですけど、OK、いいですか？
大丈夫です。いいです。
あ、OK です。
はい。あ、何キロメートルですか？
もうここ、時間では20分ぐらい。
20分歩いて20 分ぐらい。
うん、自転車で。
あ、自転車で。あ、歩いては
歩いたら、1時間もかからないですけど、うん、ちょっと遠いですね。
1時。あ、はい。あ、少し遠いですね。あ、バスとか。
バスは、22
はい。아, 잘못 왔어. 아, 나답네 진짜.
分。今なら間に合う。でも、はい、大丈夫です。
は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여기 버스를 타고 시내까지 갈 수 있나 봐요. 그래서 이제 한 곧 오는 것 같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バス停はこれ、あ、
ここをずっとまっすぐ右に行って、で、最初の交差点のところ、四つ辻のところは左のところにちょうどありますから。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굉장히 버스가 안 올 것 같은 곳에 버스 정류장이 있네요. 한 2, 3분 뒤에 운 좋게 온다고 해서 버스를 타고 시내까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 버스가 거의 <laughs> 4시간 전에 있었던 건가요? 네, 이런 버스가 왔습니다. 여기 출입문이 같이 돼 있네요. 오. こんにちは.
와, 여기 진짜 시골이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わかりました。
네. 이거 탄 거 보이시나요? 네, 어제는 심지어 반팔 입어서 한번 탄 거에다가 레이어가 씌워졌습니다. 많이 탔네요. 여기가 제 오늘 1박 할 호텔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最大30分ぐらいかかるんじゃないかと、はい。
はい。ああ、そうなんですね。
5分前、はい、予約したので、
5分ぐらい。あ、そうなんですね。はい。お支払いはサイトです。
サイトで払いました。
はい。では、 non smoking room, single room、six floor, please.
はい。
はい。
<laughs>
で、車ありますかな、
あ、車も自転車もありません。
あ、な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래된 호텔인 것 같아. 자동 키가 아니라 열쇠로 열고 들어가고 정감 있고 좋네요. 그리고 닫을 때도 이렇게 하고 수동으로 불을 켜시면 됩니다. 아늑하고 좋네요. 아늑한 사이즈 5만원 초반대입니다. 텔레비전. <laughs> 와, 이거 진짜 오래된 호텔인가 보다. 근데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오래됐어. 이런 거 되게 오래됐잖아요. 깔끔해. 아주 아주 깔끔하게. 아까 92년도에 설립됐다고 돼 있었던 것 같은데 잠깐 그 정문에 보니까 그러니까 renovation을 하셨는지 깔끔합니다. 그래도 여기가 방 안에 욕조도 있네. 와, bath 해야 되겠다. 체크인 했습니다. 체크인 잘 하고 씻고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어제 히로시마 공항 도착해서 어제 오늘 자전거 재밌게 잘 타고 마쳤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녁은 야키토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